다들 오늘만 효자가 되는 어버이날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하니까 요 개념을 정확하게 짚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합니다. 출발! 작년 영상에서도 강조했지만 어머니 모, 모음이고 아들 자, 자음이라고 했었죠. 모음과 자음은 어미와 새끼의 관계입니다. 자연의 순리이자 모든 엄마들의 마음 아닐까요? 새끼를 품고 보듬고 지켜주고 싶은 마음. 저도 키는 훨씬 크지만 엄마 눈엔 늘 아가처럼 보일 테니까요. 그래서 글씨를 쓸 때 어미가 새끼를 품을 수 있게끔 자음보다 모음을 크게 쓰는 편이 좋습니다. 물론 귀여운 느낌을 연출하거나 일시적으로 시선을 확 끌기 위해서 모음을 작게 쓰는 경우도 있죠. 이런 파격은 꼭 필요할 때만 가끔씩 사용해야 합니다. 일상에서 모든 글씨를 이렇게 쓰거나 특히 시험 답안, 회사 업무처럼 공적인 일을 처리할 때는 가독성이 대단히 망가지기 때문에 모음을 크게 쓰시는 게 맞아요. 자음이랑 엇비슷하게 모음을 살짝만 줄여도 귀여운 느낌은 충분히 나니까 청개구리 마냥 반항하듯이 모음을 지나치게 줄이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음과 모음이 부딪힐 때가 있죠. 예를 들면 코를 쓸 때 오가 닿을까봐 걱정이 된다거나 터 같은 글자에서 가로선이 합쳐지는 느낌이 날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모음을 조절하는 게 맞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죠. 이럴 땐 엄마가 양보합니다. 중심을 고수하기보다는 살짝 왼쪽으로 양보해주고 닿을 것 같아서 걱정된다면 가로선이 살짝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백글이었습니다. 다음 100초도 우리 꼭 함께해요.